안녕하세요, 심만입니다. 오늘은 하루 산행을 쉬고 포도농장에 한번 들렸습니다. 예. 황도 이장님 친구분이시죠? 어, 전에 작년에 그 예초기 갖고 오셔서 황도 그 접안시산으로서 저 능선까지 쫙 길을 내주신, 예, 우리 황도 이장님 친구분 이 하시는 그 샤인머스켓 농장에 한번 들렸습니다. 일손이 바빠서 예, 지금 알속기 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할 줄 몰라서 뭐 도와드릴 수가 없네요. 배워가면 이따 해보기로 하고. 아, 이게 샤인머스켓입니다. 예. 탐스럽게 달렸죠, 열매가. 이곳은 아, 면적이 한 천이백 평 된다 그래요. 천이백 평. 이렇게 통으로 하우스가 하나입니다. 다. 아, 정말 너무 탐스럽습니다. 이 송아리를 이렇게 잡고요. 중간중간 전지가위로 젓갈을 해줘야 돼요. 알을 솎아줘야 알이 굵게 커요. 그대로 키우면 상품성이 없고, 아, 이게 손이 참 많이 가요. 뭐 모든 과수가 그렇겠지만, 아, 이쁘다 정말. 이곳은 완전 하우스는 아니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비가림 하우스, 최신 시설로 온도 세팅을 해놓으면 비가 오고 뭐 해서 온도가 좀 내려가면 자동으로 개폐가 돼서 문이 싹 닫히고, 너무 뜨거우면 또 열리고, 이렇게 자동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최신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아, 이쁘다. 자, 형님께서 지금 알속기를 하고 있어요. 아유, 이거 한 송이씩 이렇게 붙잡고, 이거 어느 세월이 안 돼요. 야. 이것도 가위질 한번 잘못하면 완전 또 한 송아리 버리는 거 아니에요. 여기는 언제쯤 있지요, 형님? 비가림이라? 조금 늦지요?
여기는 구월 말쯤에 수확이 들어가요.
어, 저쪽에는 좀 빠르지, 노연은.
어, 거기는 팔월 말, 팔월 말에 수확 들어가고.
어, 형님께서는 농장이 세 군데나 돼요. 여기가 한 천이백 평 되지요?
예.
저쪽에 또 여기가 제삼의 농장이고, 제일 농장이 캠벨, 캠벨 포도 한 팔백 평 정도. 제이 농장은 캠벨 반, 샤인머스켓 반에서 한 천 평 정도. 총 한, 한 삼천 평 정도를 혼자 농사를 짓고 계세요. 아이고, 아주. 아, 이쁘다. 아, 많이도 달렸네, 정말. 예? 무조건 많이 달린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한 가지에 이렇게 두 송이씩만 남기고 다 송아리를 솎아주더라고요. 또 한 가지에 딱 두 송이씩만. 아, 송아리 정말 좋네, 이런 거. 이 정도면 한 일 킬로그램 넘을 거예요, 크면 아마. 아, 제, 제이의 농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캠벨 반, 샤인머스켓 반에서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 여기가 한 천 평 대 천 평, 여섯 동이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캠벨. 아, 정말 탐스럽게 열렸네요. 아, 이쁘다. 아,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아, 정말 탐스럽게 날렸네요. 저는 그 개인적으로 샤인머스켓도 있고 종류가 많지만 이 캠벨이 가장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향도 진하고 우리나라 고유 품종이죠. 그래서 뭐 젊은 층에서는 샤인머스켓을 좋아하는데 저는 캠벨이 가장 맛있더라고요. 아, 정말 탐스럽게 달렸네요.
주렁주렁. 여기는 하우스포도라 칠월 말 정도 되면 캠벨은 수확을 해요. 이 샤인머스켓은 팔월 말쯤부터 구월 달까지 이렇게 온도 세팅을 해놔서 한 번에 이거 익지 않고 한 군데 익어서 다 출하하면 또 저쪽에 삼회 농장 거 또 출하할게끔 이렇게 온도 세팅을 해요. 아, 이쁘다. 올해 아주 냉해도 안 입고 포도농사가 잘 됐다 그러네요. 매년 냉해를 입어서 실패를 여러 해 보셨는데 올해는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알속기가 끝난 거고요. 음, 마지막 소독 한번 해주고 봉투 씌우기 작업 들어가요, 이제. 아, 여러분들 이 원두막 보이시죠? 심마니가 손수 백 퍼센트 다 용접 다 해서 자재 사다가 지어줬습니다. 한 십 년 됐을 거예요. 겨울에 좀 한가할 때 막 용접을 많이 해야 되고 더우니까 겨울에 짓자 그랬더니 미루고 미루다 유월 달에 지어달라고 그래서 아, 날이 더워서 아주 고생을 많이 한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일 층에는 작업실이 있고요.
종근당 건강 한국캔서의
이렇게 철계단 올라가서 이 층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뭐 바쁘다 보니까 이 층 거의 사용은 못하고, 아휴, 먼지가 하얗게 쌓이네요. 그때 아마 십일 미터죠. 눈무게 지탱 못할까봐 이렇게 트라스도 네, 심마니가 직접 용접해서 제작해가지고 이렇게 지어드렸습니다. 아주 여름에 여기 앉아있으면 아주 시원해요.
대한민국 부장님도 예쁘고 대한민국 직장인의 건강한
이쪽 편에는 샤인머스켓이 이렇게 이쁘게 달려있네요. 저쪽 삼회농장보다 이쪽 샤인머스켓이 수확이 빨라요. 여기는 완전 하우스고 삼회농장은 비가림 하우스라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네. 여기는 팔월 말쯤 되면 수확을 한다고 그러네요.
아, 농장에 왔더니, 네, 뭔지 아십니까, 구독자님들?
열심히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오공님 음식 배달 일하고 있습니다.
개똥쑥이에요, 개똥쑥. 네.
밤낮으로 열심히 하다 보니 지 고장이 자꾸 나네요.
아주 향이 엄청 진해요. 독특하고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금요일에 우리 자동차 입원합니다. 일도 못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집에서 보호자 대기해야겠지요.
허브처럼 엄청 강한 향이 납니다. 항암제로 쓰이는 약초죠, 항암제.
아, 슬프다라고 문자 주셨습니다.
특히 그 유방암 쪽에 효과를 많이 보인다고 그래요.
그 왜 그런지 몰랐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차가 자식 같나 봐요.
아유, 이거 잘 말려, 뽑히면 뜯어서 말려놔야 되겠네.
어, 그래서 차가 고장나고 차가 뭔가 이렇게 상태가
농장 한켠에는 또 이렇게 아, 보이시죠? 뱀딸기. 예, 이것도 항암 약초로 예, 쓰이는 약초죠. 아유, 아주 뭐 밭을 이루고 있네. 아, 빨갛게 익었을 때 왔으면 정말 이뻤겠네. 내년에는 와서 이것도 좀 싱싱하게 빨갛게 익었을 때 좀 채취를 해놔야 되겠어요. 약재로. 아, 막 거의 자연 건조가 돼 있는데 빨갛게 익었을 때는 정말 이뻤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의 메뉴 김치찌개. 원두막에서 김치찌개 먹고 있습니다. 그냥 뭐 반찬은 간단하게. 아, 너무 더워서 처음처럼이 아니라 참이슬도 한잔하고 오늘 야간 작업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 맛있게 먹겠습니다. 보세요. 불발탄도 한잔하지?
싫어.
찍어 먹어봐. 맛이 어떤지. 국물 맛.
아, 아, 맛있다.
어, 그런데 모르겠고
괜찮아 형님.
음.
세상의 모든 은지 이어서 들려드린 노래 장기하와 얼굴의 좋다 말았네 였습니다. 이원성님 이렇게 앉으면 돼.
맞아.
이렇게 앉으면은 괜찮아.
젓가락 올려놔서 좋은데.
어, 제가 뇌에 낙후파밖에 없나 봐요.
형님.
네, 들리는 대로 들렸나 봐요. 이장님, 이거 이거 해서 이렇게 돈다?
아, 시키라. 조용히야.
너 똑같이 먹을 건데 뭐.
어른들 식사하시는데.
<laughs>
아,
똑같이 먹을 건데 뭐. 상관 있어?
아, 젓갈 좀 주라.
불발탄아. 영원히 터지지 않는 불발탄아.
젓갈 좀 주라. 이려 이려.
그렇게 해야 중심이 맞지.
아유, 진짜.
오육오육 님도
아, 또 송아리 버릴까봐 저는 알속기는 못하고 겹순이나 좀 질러줘야 되겠습니다. 이파리 사이, 사이에서 나오는 순은 다 꺾어줘야 돼요. 아, 손이 여간 많이 가는 게 아니에요, 이 과수가. 지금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있어도요, 이게 뭐 이, 삼 일만 자라면 삼십 센티미터씩 커요. 그러면 포도 알로 갈 영양 성분이 근데 순을 키우냐고 다 저기에서 계속 잘라줘야 돼요, 이걸. 또 넌너라는 거 감고 다니는 거 이것도 잘라줘야 돼요. 아우, 질겨서 가위로 해야 되겠네. 이 소리 어디서 많이 들어보시지 않으셨나요? <laughs> 포도 겹순 질러주다 보니까 고사리 꺾다는 생각이 나네요. 자, 그때는 정말 신났었는데 황도에서 고사리 꺾을 때. 고사리가 얼마나 실하고 많은지. 아, 다 잘라줘야 되겠다, 이거. 원줄기 하나만 크게 다 잘라줘야 돼. 아, 이쁘다.
아우, 빠지는 것 같구나. 아, 정말 이쁘게 달렸네요. <clears throat> 빠졌네. 이걸 다 꺾어줘야 되는데, 우리 황도 이장님 그 집 옆에 머루나무가 한 그루 있죠? 이걸 정리를 해야 된다고 막 꺾어주면 아까워서 막 소리를 질러요, 우리 이장님. 아유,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크게 내비두라고. <laughs> 아이고, 또 빠뜨렸구나. 아, 한다고 했는데 빠뜨린 게 많으네, 진짜. 아유, 심마니한테 하라 그러면 속 터져 못할 것 같아요. 이거 언제 하고 있어? 이걸 한 송이 한 송이 붙들고. 알속기를 안 해주면 알이 작아요, 나중에. 이렇게 듬성듬성할 정도로 해줘도 알이 크다 보면 꽉 차야죠, 한 송이가.
참, 심마니 제자로 키워놨더니 포도밭 가위 일어나고 있고. 어이, 불발탄 제자님, 그래도 되는겨? 에이, 진짜. 그러니 영원한 불발탄이지.
누가 시켰는데요?
에휴, 가끔 터질 줄도 알아야지. 그래, 영원한 불발탄이 우리 제자.